저는 그 원광대학 그 원광학원에 이렇게 부임해서 보건대학에는 사실 제가 부채의식이 조금 있습니다. 예, 혹시 저를 기억, 보건대학교 캠퍼스에서 저하고 그 대면하셨던 분 혹시 계십니까? 예, 아마 거의 다 나가셨을 것 같은데, 제가 실은 사회복지과 처음 학과를 개설해서 만들 때 제가 첫 그 사회복지 교수로 이 보건대학에 부임을 해서 개설 작업을 하고 겨우 한 삼 년 근무를 하고, 또 제가 이제 전무 출신 교무이기 때문에 교단 명예에 의해서 다시 총부로, 아까 그 경력에 말씀하신 대로 기획실장으로 가게 돼서 제 학교 입장에서는 제 책임을 다하지 못하고 그렇게 떠나서 늘 부채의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 백 총장님을 비롯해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많은 노력을 해서 이렇게 좋은 대학으로 가꾸어 주셔서 감사를 드리고, 또 개인적으로 제가 영산 총장님은 좀 한참 후배시지만 제가 평소에 교무로 또 수행인으로 늘 그 마음에 존경심을 가지고, 아, 참, 그, 죄송합니다. 반듯한 그런 후진 <laughs> 그런 교무님으로 내가 늘 평소에 마음에 담아있기 때문에 보건대학이 아마 좋은 총장님 모시고 여러분들이 함께 대학을 이끌어 가겠구나 하는 그런 편안한 마음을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법어 봉독에서 함께 봉독하신 법문에 의지해서 몇 말씀 드리겠습니다. 대종사님께서 가장 급한 일이 뭐냐? 세상에 급한 일이 가장 여러 가지가 있죠. 어, 대학 경영하시면서 여러분들 가장 급한 일이 무엇입니까?
학생들 어떻게 좀 잘 가르치고 교육을 잘 할까 아마 노심초사 하실 거고, 또 요즘은 교육 환경이 어려우니까 어떻게 학생들 잘 모집할까 아마 이런 <laughs> 늘 그런 급한 마음을 가지고 계시고, 또 제가 생각하니까 국가 여러 그 학교에 필요한 그런 프로젝트 어떻게 좀 잘 수주를 해서 <laughs> 기여를 할까 이런 고민들 많이 하십니까? 네. 근데 저는 실은 물론 그런 것도 급하지만 대종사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생멸 없는 진리와 인과보응의 진리를 우리가 알고 깨닫고 실행하고 이걸 기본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원광학원이 교육을 목적으로 이렇게 대학을 열어서 우리가 교육사업을 하고 있지만, 대종사님의 본인은 이 교육을 통해서 당신께서 스스로 깨치신 생멸 없는 도와 인과보응의 이치, 이 이론상의 진리를 이 대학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알고 깨달아서 영생영겁의 길, 우리가 모두 행복한 삶을 원하지만 그 길을 영원히 갈 수 있는 그런 걸 찾게 해주시기 위해서 이 대학을 설립한 것이지, 대학을 발전시켜서 학생을 많이 모집하고 우수한 그런 대학이 되는 것만은 목적이 아니셨을 것이다. 근데 우리가 개교 기념일을 당해서 다시 첫 목적, 대종사님께서 이 대학을 설립하셨을 때 교육사업을 하도록 이렇게 해 주셨을 때 과연 어떤 뜻이었을까를 생각해 보면 아마 근본적으로 우리가 이 두 가지 진리, 생멸 없는 진리와 인과보응의 진리를 우리가 알고 깨닫게 하기 위한 그러한 일터로 우리에게 열어주셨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생멸이 없다는 말씀은 좀 어렵습니까? 사실 그렇게 어려운 말씀은 아닙니다. 생멸이니까 태어남도 멸함도 없는 거다, 본래. 우리 이 우주와 인생이 멸함도 생멸, 생멸도 다 이게 없는 거다. 그래서 불생불멸이라고도 하고 사실은 무생무멸이죠. 생도 없고 멸도 없는 그런 근본 진리. 조금 더 쉽게 말씀드리면 시작도 끝도, 유행가 가사에도 많이 나오는 말처럼 그렇죠. 시작도 끝도 없다. 더 편하게 이야기하면 영원토록 계속 진행될 뿐이다. 이 우주 돌아가는 그 원리가 그렇게 되어 있는 것이다. 그 가운데 그 돌아가는 원리가 실은 인과의 원리에 의해서 순환되는 것이다. 그런 이치를 우리가 아는 것이 가장 근본적인 우리의 삶의 핵심 요소이고 어쩌면 가장 급한 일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제 주무시고 아침에 일어나셨죠? 또 오늘 아마 지나면 밤이 되면 또 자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고, 그래서 낮과 밤이 계속 이렇게 되어지는 과정. 우리들은 죽고 나는 것도 실은 죽고 나는 것이 아니고 가면 오고 또 죽으면 다시 태어나고 하는 이런 원리, 그런 것이 인과의 과정을 통해서, 원인과 결과의 과정을 통해서 진행되어 가는 것이 우주와 인생의 원리이다. 이것을 깨치고 다른 사람들에게, 원불교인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이걸 알리고 권하고 하는 것이 가장 급한 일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사십육 년 원광보건대학교 어, 개교해서 그동안 여기에 직접 종사하신 분들 굉장히 많은 숫자이시겠죠. 우리 대학을 거쳐서 졸업하고 지금 사회에 나가서 일하시는 동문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저는 조금 부끄러운 생각도 들고, 아, 책임을 우리가 다 했나? 그런 걱정. 지금 현재도 이사장직을 맡고 대학을 경영하는 데 함께하고 있지만, 내가 이 근본 사명, 가장 급한 일을 내 마음에 늘 발등에 불이 떨어진 걸 끄는 그런 심정으로 내가 하고 있는지, 그런 걸 생각하면 대종사님께 많은 불효를 하고 있는 거 아닌가. 내가 또 능력, 역량이, 또 교화력이 많이 부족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늘 많이 합니다. 한 가지 이제 인과와 관련돼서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가 대개 그 결과에 우리 시선이 집중됩니다. 모든 일을 보면 그 결과만 보는 경향들이 있죠. 그것만 눈에 보이니까. 그런데 실은 그 결과는 그 결과가 중요한 게 아니고, 현실적으로 나타난 그 결과가 되기 위해서 그 안에 수많은 곡절 과정의 한 모습으로 나타난 것일 뿐이지, 중요한 것은 그 원인 행위죠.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이냐. 우리가 생각하고 행동하고 그것이 나중에 그 결과로 나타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행동하느냐가 하는 것이 더욱 중요한 일이다. 근데 요즘은 세상이 빨리 돌아가니까 결과만 보이죠.
이렇게 겉으로 나타난 모습만 보입니다. 그런데 실은 그 결과가 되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과 원인 행위들이 지속되어서 그런 결과가 나타납니다. 요즘 한류 문화를 이끄는 비티에스를 보고 우리가 굉장히 열광하고 그러는데 그 그냥 됐겠어요? 그 우리나라의 유명한 그 발레리나 아, 그렇게 멋있는 그 춤을 추는 걸 보고 어느 때 한번 화제가 되기도 했었죠. 그분은 그 발, 예, 발을 이렇게 사진으로 한번 보여줬을 때, 근데 그 발은 안 보이잖아요, 평소에. 춤 모습만 보이는 거예요. 그 아름다운 발레의 모습만 보이는 거예요. 그 발은 실은 평소에는 보이지 않아. 저는, 아, 이게 우리가 인과의 원리를 확실하게 믿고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아마 증거들일 것이다. 그런 증거들을 우리가 많이 찾아야 되고 내 자신한테도 그렇게 물어야 된다. 내가 어떤 결과를 내기 위해서 어떤 원인 행위를 지금 하고 있는지, 자, 그거에 대해서 굉장한 자기 성찰을 그 해봐야 된다. 우리가 늘 행동하고 우리가 생각하고 하는 것들이 항상 결과로 이어진다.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이 바탕이 되지 않고는 어떠한 것도 결과로 나타나는 것은 없다. 이런 것을 확실히 이제 아는 거죠. 서양 철학 배워보면, 네, 뭐 운명론이라고 하는 얘기도 하고, 뭐 자유의지론이라는 얘기도 합니다. 이렇게 운명이나 숙명은 이게 팔자소관이다. 이미 에, 나는 그 주어진 것대로 그냥 이렇게 굴러갈 뿐이다. 뭐 그렇게 쉽게 해석할 수 있겠죠. 근데 그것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얘기죠. 인과적으로 생각해 보면. 운명이라는 것은 과거에 내가 지어놓은 것은 어때? 그대로 결과로 나타날 거 아니야, 앞으로. 그러니까 이건 운명적인 거지. 내가 산 과거는 이미 내가 이미 다 원인행위로 다 만들어 놓은 거야. 그러니까 미래가 내가 지어놓은 것에 의해서 결과가 나타나니까, 아, 내가 어떤 생각과 어떤 행동을 했으면 내 운명은 그렇게 앞으로 되어질 거다. 이게 운명론적인 생각이죠. 근데 이게 이런 운명론에 빠지면 미래를 개척하려는 생각을 않겠죠. 포기하죠. 이제 뭐 자유의지 이런 걸 뭐 철학하는 사람 많이 얘기하는데, 자유의지론도 그런 거죠. 인과적으로 보면 과거는 상관없어. 내 의지에 의해서 앞으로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서 미래가 개척된다. 그런 생각하는 거죠. 근데 이것도 인과 원리에 보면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린 얘기죠. 그러니까 저는 이 운명론과 자유의지론이 절반씩 맞는 것을 합해놓으면 이게 인과 원리가 될 거다. 제가 철학 배울 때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인과 원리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미 내가 저질러 놓은 건 어쩔 수 없죠. 그건 인과 원리에 의하면 그 죄복을 줄 수 있는 권능이 나한테 있는 게 아니니까, 이미 내가 저질러 놓은 것이니까 상대방한테 권능이 있는 것이죠. 밖에 그 결과를 줄 수 있는 권리가 밖에 있으니까 내가 어찌할 수 없지. 이게 운명론적인 것이죠. 그러나 그걸 극복하고 미래를 개척하는 것은 내 자유의지에 의해서 또 개척할 수 있는 희망, 미래, 이걸 또 내가 담보해낼 수 있는 것이죠. 이걸 믹서해야 완전한 얘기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 속담에 설마가 사람 잡는다 많이 쓰죠. 근데 사실은 설마가 사람을 잡죠. 그 말씀은 인과를 피해갈 수 없다 그 말이죠. 우리가 이 대학에 몸담고 어떻게 하다가 대종사님 교법을 우리가 만났는지 몰라요. 과거 부처님께서는 맹구우목이죠. 저 깊은 바다에 그 거북이가 물 위로 와서 심호흡을 한번 하고 이렇게 내려가야 되는데, 올라와서 숨을 쉬려면 뭐 나무까지 이렇게 잡고 좀 잠깐 기댈 수 있는 그런 걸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부처님 불법 만나는 것이 맹구우목 같다. 그 말씀은 지금 만났을 때 놓치지 말아라. 천재일우 기회다.
오늘 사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원광보건대학교, 세상에 많은 대학이 있는데 어찌 원광보건대학교에 우리가 교수로 오고 직원으로 오고 학생으로 왔을까? 아, 이걸 생각하면 대단한 행운이죠. 많은 신앙, 종교 있지만 과연 이 우주와 인생 전체를 통틀어서 확실하게 미래를 보장할 수 있는 그런 교법 원리로 밝혀주신 대종사님의 이 교법을 우리가 여하튼 어떻게 하다 만났어. 만났는데 이 기회를 우리가 너무 쉽게 놓칠까? 그런 게 제일 걱정이고, 늘 조석으로 신고를 모실 때, 아, 원광학원 여기에 인연된 우리 가족들이 대종사님의 이 큰 분 교법에 뭔가 매력을 느껴서 아, 관심을 한번 가지고 문득 내가 왜 여기 와 있지? 어쩌다 원광학원 이 캠퍼스 내에서 내가 일을 하게 되나? 아, 우리가 지금 현실에 주어진 내 업무, 내 일도 중요하지만 잠깐 아, 그런 순간을 여기 계신 분들이 느낄 수 있는 그런 찬스를, 기회를 잡을 수 있기를 늘 염원하고 또 염원을 합니다. 그런데 문에 들어왔잖아요, 우리가 지금. 그런데 주변만 뱅뱅 도는 거죠. 이걸 배회한다 그럴까? 아, 이렇게 행운의 기회가 왔는데 그냥 뱅뱅 우리가 돌고 있지는 않는지. 저도 그렇고 우리 총장님이나 우리 교당 교무님들 용기 내셔서 과감하게 한번 대시하시고 접근하셔서, 아, 원불교 교법은 실은 그렇게, 예, 원불교는 교화를 잘 못해요. 왜?
아쉬우면 이렇게 좋은 법인데 자기들이 알아서 <laughs> 할 일이지 억지로 해서 되는 일 아니다. 그래서 조금 소극적이에요, 저희들이. 근데 저는 실은 그렇진 않아요. 저는 만나면 무조건 원불교 이야기합니다. 제가 원광대학 디지털대학교 총, 총장을 팔 년을 했는데, 어, 여하튼 그 당시에는 들어오는 교수, 교도들 전부 제가 입교하고 교도, 교직원 선생님들 법회 백 퍼센트 여하튼 참석해서 같이 공부하자. 대학 키우는 것도 중요하고 지금 당장 내 눈앞에 떨어져 있는 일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하려고 하는 일은 사실은 다른 곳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대종사님 교법에 어떤 기연, 어떤 인연이 돼서 여기에 눈을 뜰 수 있을까? 그 한 사람이 나오면 그것이 오히려 세상에 유익을 주는 일일 수도 있다. 학생 많이 모집해서 막 경쟁률 몇 대 일 되고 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죠. 그러지만 이 근본 진리에 대한 관심이 없고 거기에 가까이 다가가는 사람들이 한 사람도 없다면 어쩌면 의미 없는 일일 수도 있다. 대종사님의 본의를 생각하면. 그래서 오늘 개교 사십육 주년 맞이해서 오늘 평소에 법회 안 오셨던 분들도 개교 기념 법회라 좀 더 많이 오시고 그러셨습니까? 평소에 이렇게 다 참석하십니까? 법회 때? 에, 오늘 여기에 오신 분들은 에, 대종사님 과연 그 어떤 분일까? 뭐 원불교 교세도 미미하고 그러니까 그냥 아, 많은 종교 가운데 또 another one, 에? 뭐 그런 종교일까? 한번 화두를 가지고 원불교를 여러분들이 접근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는 것으로 오늘 법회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